네, 발표합니다. 네, 신한 12호 스팩 상장일이죠. 4,000원 정도 지금 예상이 되고, 네, 100억짜리였고요. 환불일이 이틀이었죠. 이 종목 바로 전에 스펙이 하나 32호 스펙이었고요. 네, 이게 60억짜리인가 그랬죠. 최고가가 7,030원을 찍었었고, 현재는 네, 2,200원, 2,230원 정도 내려와 있고, 네, 이게 비례한주가 700원씩이었죠. 네, 3,400원에 팔아야 되네요. 균등은 4주씩 받았고요. 비례 청약한 거는 네, 28주 들어왔네요. 네, 장 개시 거의 다 됐고요. 네, 4,000원 넘어갔네요. 많이 오르죠. 시가가 고가일 수도 있고, 네, 4,500원에 네, 시가가 됐고요. 네, 4,740원에 전량 매도했고요. 네, 4,700원, 4,740원 뭐 그 정도에 다 체결이 됐네요. 네. 나쁜 가격이 아니란 판단하에 뭐 5,000원 넘어서 팔면 좋겠지만은, 네, 5,000원 넘겠는데요. 네. <laughs> 네, 시간이 조금 흘렀는데, 네, 5,000원을 뚫고 올라갔네요. 네. <laughs> 오늘도 너무 빨리 판 것 같은. 네, 28주를 네, 4,700원 정도에 팔았으니까는 한 주당 2,700원씩 남긴 거고, 이자 비용 32,000원 나갔으니까 뭐 계산을 해보니까 43,600원이 나오네요. 비례 청약한 거. 네. 여기서 청약수수료 2,000원 빼면은 41,600원, 네, 익절했다. 네, 그렇게 보면 되고요. 갑자기 또 급락이 왔네요. 네. 균등 청약한 가족 계좌는 4주씩 받았으니까 10,000원에서 한 8,000원 정도씩 남은 걸로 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장 시작이라서 지금 좀 눌렸는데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대로 주저앉을 수도 있죠. 네, 뭐 스펙 세계는 알 수 없는 거래 가지고 사실은 4,000원 중후반 5,000원이면은 사실 뭐 만족스러운 가격이죠. 뭐 6,000원, 7,000원 가는 거는 뭐 흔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 가격에 매도했을 거라고 내 생각이 되고요. 저같이 오후에 신한스펙 오늘 청약했는데 네, 오후에 경쟁률 정리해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